우리 지역 특별한 사람과의 만남 파워인터뷰 시간입니다. 국회의원 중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펼친 의원에게 수여하는 백봉 신사상이 있습니다. 1999년 제정돼 국회의원에게는 가장 명예로운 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백봉 신사상을 무려 14번이나 수상하신 정세균 의원과 자리 함께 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요. 우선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티브로드에서 이렇게 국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추석이 지났는데요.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저는 이제 추석 연휴를 통해서 전통시장도 다니고 또 여러 군데 시민들과 소통을 하였는데요. 좀 혼이 나기도 하고 또 격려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정치가 좀 달라져야 되겠구나, 우리 정치가 좀 더 국민을 제대로 섬겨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정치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 제대로 섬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우선 첫 질문으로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그 국회의장으로서의 소임을 다 하시고 이제 더불어민주당 종로구 또 지역 국회의원으로 또 돌아오셨습니다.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우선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2년 동안 사실은 이제 국회의장직을 감당하면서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이 좀 부족했죠.
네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지역 주민들과 훨씬 더 긴밀하게 소통할 수 있고, 또 제가 당을 위해서 또 국회의원의 일원으로 현장에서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어서 매우 큰 보람을 갖습니다.
네네. 네네.
물론 이제 제가 의장 활동을 하는 동안에 참 큰 어려움이 많았죠. 특히 그 탄핵 문제가 가장 큰 어려움이었는데, 이제 사상 초유로 대통령 공백 상태가 있었는데, 이제 국회가 그 공백을 잘 메우면서 그 다음 정권이 잘 출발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역할을 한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할 바는 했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의원님, 요즘 최근 근황도 궁금합니다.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네, 정말 바쁩니다. 이제 지역구에서 의정 보고를 비롯해서 주민과 소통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원래 국회의장을 할 때는 그 상임위원회 배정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상임위원회 배정을 받아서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상임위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아, 그러시죠. 네네. 네네.
또 그 국회를 대표해서 의원 외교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죠.
네.
첫째는 이제 한미 외교 포럼의 회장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러시군요.
예, 또 한중에 있어서는 한중 고위 관료 및 기업인 대화가 있는데 한국 측 위원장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
네네. 네.
또 내년이 한러 수교 30주년인데 한러 수교 30주년 준비위원회 한국 측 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일본 관련해 가지고 그 부품 소재 장비 이런 대책위원회를 맡고 있으면서 또 당을 위해서는 제가 당의 그 후원회 회장을 맡고 있어요. 후원금이 요새 잘 걷히지 않아서 걱정입니다만은, 예, 그래서 뭐 국회의장 할 때보다 오히려 더 분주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의원님 지금 말씀해 주셨지만 일반 국민들이 보시기에 탄핵 정국을 원활하게 잘 이끄셨던 그 의장으로서 기억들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모두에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의장이 개인적으로는 그 시절에 국회의장으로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계신지 한 말씀 좀 더 해주신다면요.
사실은 뭐 국민들께서 평가를 하실 일이지만 물론 저 스스로도 나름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도 매우 힘든 때 최선을 다했다 하는 자부심이 있고요.
네네.
특히 이제 입법부의 위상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국회의 존재감이나 또 국회의 역할, 이런 점을 긍정적으로 국민들이 느끼실 수 있도록 역할을 할 수 있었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습니다.
네네네. 그러시군요.
아무래도 요즘 현안에 대해서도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본하고의 이 무역 관계된 일들이 아주 되게 어렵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국회에서 의원님은 일본 수출 규제 당정청이 그 현안 점검하고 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위원장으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와 관련돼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우리 국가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엄중하지요.
그렇습니다.
수출도 줄고 있고 또 내수도 어렵고 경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제 그런 상태에서 아베 총리가 대한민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일방적으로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집권 여당과 또 정부와 청와대가 책임 있게 대응하고 대책을 강구해야 될 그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당과 정부와 청와대, 당정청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대책을 강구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유기적으로 잘 협력하고 필요한 조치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점검도 하고, 또 기업들의 형편은 어떠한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책을 세워나가야 될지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수행하는 소위 말하는 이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한 2주에 한 번쯤은 당에서는 제가 위원장이고 정책위 의장과 부의장, 또 이제 한일 대책위원장 한 분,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는 이 국무조정실장하고 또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그리고 청와대 정책실장, 이렇게 당정청의 정책과 관련된 핵심적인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대책을 수기하고 평가하고 이제 그런 노력을 하죠.
네네. 네. 네네. 네, 정부에선, 아, 네네. 네네. 아, 네.
물론 평시에는 매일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매일 일일 단위로 정부에서 대책도 세우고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는 매일 서면으로 받고 있고, 실질적으로는 한 두 주일에 한 번 정도 그렇게 회의를 통해서 필요한 조치들을 강구하고 있죠.
네네. 음, 그러시군요.
아무래도 이 엄중한 그 무역 현안에 대해서 위원장님으로서 또 많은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저희 국민들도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질문을 드린 김에 의원님 당내에도 그 소재 부품 장비 또 인력을 육성하기 위한 그 발전위원회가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그 위원회는?
네, 그 문제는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소재나 부품이나 또 반도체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드는 장비, 그리고 또 이런 산업을 이끌고 갈 인력, 우수 인력, 이런 문제가 조금은 미흡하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이제 아베 정부에서 우리 한국에 대해서 화이트리스트에도 제외를 하고 또 수출 규제도 하고 이런 조치를 취했기 때문에
네네. 네.
이런 소재 부품 장비 인력을 스스로 제대로 실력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현재도 괜찮은 실력이지만 그러나 일본이나 미국이나 독일 같은 나라에 비해서는 좀 떨어집니다.
네네. 네네.
다른 제조업은 말하자면 자동차를 만든다든지 전자제품을 만든다든지 하는 제조업은 우리가 그 나라들보다 오히려 더 잘하거나 대등한 입장에 있지만 그 제조업을 제대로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소재 부품 장비 인력은 오히려 우리가 뒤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자립을 이룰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필요한 법이나 예산이나 제도 이런 것을 갖추기 위한 노력을 이제 민주당 차원에서 준비를 하는데, 제가 2006년도에 산업자원부 장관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음, 그러셨죠.
예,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그 위원장을 맡아서 대책을 논의를 하고 있는데, 당장 우리 스스로가 만들 수 있는 제품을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에서 수입하고 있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어떤 제품들은 한 1년 아니면 더 한 5년이나 이렇게 시간이 그렇습니다.
네. 중장기적인 계획이 또 필요한 것도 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이제 종국적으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고, 소위 말하는 이제 국제 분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지만, 국제 분업 구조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충분한 위치를 점할 수 있도록 그런 실력을 갖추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시겠죠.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이 엄중한 그 일본과의 무역 문제가 위원장님 또 당내에서 또 당정청의 또 협의를 잘 거치셔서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예.
의원님, 그 지역구 문제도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그 지역에서 많은 활동을 또 해오셨고 의정 활동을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위해서도 노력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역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오셨는지.
사실 그 종로구는 다 갖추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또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교통 문제라든지 또 주거 환경 문제라든지 노인 복지 문제라든지 교육 문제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주민과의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과제를 이끌어내고 그 과제를 실천하기 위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의 그 해야 될 일들을 챙겨서 이제 서울시와 협조를 하기도 하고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을 받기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종로구청과 논의를 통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왔고, 아마 우리 종로 구민들께서는 그래도 국회의원이 참 지역 문제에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는 것으로 저는 느끼고 있고 또 그런 평가를 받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저희가 알기로는 조금 더 세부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그 송현동 부지 문제가 좀 있습니다.
네. 예, 있죠. 네.
그리고 또 의원님 지역구가 공교롭게 또 광화문 광장 그 재구조화 문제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시장께서도 또 많은 얘기를 하고 계신 문제긴 한데 의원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예, 사실 송현동 부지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습니다. 원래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부터 거기에 호텔을 지려고 했어요. 민간 기업에서.
그러셨죠. 네네네.
이제 제가 앞장서서 그걸 막았죠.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그 부지가 그냥 유휴지 상태로 있는데, 저는 이 송현동 부지는 공영 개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네.
이제 청와대도 가까울 뿐만 아니라 경복궁과 창덕궁의 중간에 있고 또 인사동과 이 삼청동 쪽으로 연결되는 이런 그 역사 문화벨트의 중간에 있는 아주 중요한 요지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적으로 활용되어서는 안 되고 공영 개발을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인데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호텔 같은 걸 짓는 것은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네.
바로 경복궁 옆에 그 호텔이 들어서서 그 호텔에서 경복궁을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은 적절치 않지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요즘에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민속박물관이 있는데요.
네.
국립민속박물관이 현재 경복궁 내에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 박물관을 이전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경복궁은 원래 모습대로 복원하도록.
아,
그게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송현동 부지가 딱 갈 곳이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국립민속박물관이 이전을 하고 그리고 나서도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서울 시민 혹은 국민, 경우에 따라서는 세계인들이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시설을 그쪽에 유치하는 것이 바람직한 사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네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고견을 갖고 계신지요?
뭐 사실은 저는 이제 어떤 그 시설이나 또 이 특별한 지역을 수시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에요.
아, 네네.
예, 그러나 이제 역사를 복원하고 또 광장의 그 효용도를 높인다 그러면 뭐 그것도 생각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제 지역 주민들이나 서울 시민들의 교통에 그 큰 어려움을 준다면 그것은 안 된다.
음, 네네.
그래서 교통 대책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서울시장께서 주민들과 좀 더 소통하고 또 이렇게 그래서 이 적절한 그런 그 재구조화 사업을 다시 좀 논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네네. 그러셨죠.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좀 더 소통하고 교통대책을 확실하게 세우고 또 그 서울 시민들의 뜻이 반영되는 그런 그 사업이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의원님 오랜 동안 이 관심을 가지셨던 정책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교통 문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문제인데 의원님 이와 관련돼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예, 제가 종로구에서 추진하던 사업 중에 핵심 사업이 신분당선 연장하는 것입니다.
네네네.
물론 뭐 신분당선 연장은 종로구만을 위한 사업은 아니고 다른 지역에 더 관계가 되는 사업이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관련되는 의원, 국회의원 8분을 모셔서 신분당선 추진 국회의원 모임이라는 것도 만들어서
아, 그러셨습니까? 네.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하고 힘을 모으고 있죠.
음, 네, 네.
저 혼자 힘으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그 관계되는 의원들을 제가 다 모셔서 이제 힘을 같이 이렇게 쏟고 있는데,
네, 네. 네. 음, 네.
처음에 서울시와 협의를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 국토교통부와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환경 문제 등등 해서 참으로 많은 절차를 거쳤습니다.
네.
아주 힘든 과정이 많이 있었는데 그 과정을 다 거쳐서 지금은 마지막 단계에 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게 KDI의 예비 타당성 조사, 예타라고 하는 것인데, 이 마지막 단계가 지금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민들께서도 그러고 국민들께서도 이 사업이 어떻게 되느냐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GTX-A 노선이 신분당선과 함께 노선을 공유하도록 이 설계가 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그리고 국토부나 서울시뿐만 아니라 재정당국, 기획재정부와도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결국은 이 사업은 성공한다.
네, 네. 네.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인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현재 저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국회의원들, 그리고 특히 서울시와 함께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현재. 그러나 좀 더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하지만 뭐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시니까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기대를 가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 의원님 종로구는 또 청와대가 있다 보니까 주민분들이 요즘 뭐 언론 보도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 집회와 시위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뭐 주민대책위원회도 만들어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다는데 의원님 생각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요?
<laughs> 예. 뭐 집회의 자유가 있지요.
네네.
그리고 또 필요하면 집회를 해야죠.
네.
그런데 주민들에게 너무 심한 교통의 어려움이나 또 소음 이런 것이 있어서 주민들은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사실 뭐 집회 시위를 하는 분들이 법을 100% 지키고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측면도 있거든요.
그러시죠.
그래서 법을 지켜가면서 집회 시위를 해주시고 또 지역 주민들의 입장도 좀 고려를 하면서 해주셨으면 좋겠다.
음, 네. 음,
그래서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법이 잘 지켜지면서 집회 시위가 이루어지도록 제가 이용호 서울경찰청장을 직접 방문해서 주민들의 뜻을 전달하기도 하고 그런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네네.
그래서 아마 경찰에서도 법을 잘 지키면서 집회 시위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다 하는 답변을 받았죠.
네. 네, 그러셨군요.
예.
아무래도 뭐 집회 시위를 이 민주국가에서 안 할 수는 없는데, 의원님 말씀 알맞다나 그 행동을 주관하는 단체나 그 참여하는 분들께서 좀 법의 테두리 안에서 같이 이 주민분들과 소통하면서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원래는 최소한의 소통이 가능하도록 하면서 집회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집회 허가를 그렇게 받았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냥 길을 다 막아버린다든지 또 소음 기준을 초과해서 아주 고음의 소리를 그것도 주민들이 주무시고 있는 시간에 이 소음을 일으킨다든지 이런 부분은 자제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음, 잘 알겠습니다.
예.
의원님 좀 질문을 돌려서 의원님 그 상 받으신 얘기를 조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모두에도 오프닝 멘트에서도 했지만 그 국회 출입 기자들이 선정해서 매년 드리는 그 백봉 신사상을 14번이나 수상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아, 예. 네네.
아무래도 뭐 의원님 이렇게 외모에서 풍기는 그 바른 정치인의 어떤 그런 모습도 그러시고 여러 가지 또 그런 모습과 정치의 인생들이 그렇게 해오지 않으셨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의원님이 이렇게 바른 정치를 할 수 있었다는 뭐 어떤 이런 모멘트가 있었을까요? 아니면 뭐 어떤 생각이 있으셨을까요? 궁금합니다. 한 말씀 좀 더 해주시죠.
아, 예. 이제 정치가 품위를 지키는 게 저는 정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말을 하는 것도 그렇고 처신을 하는 것도 그렇고 품위를 지키는 노력을 해야 된다.
네네.
이제 그게 뭐 신사도하고도 직결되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어떻게 정치를 바르게 하느냐, 다른 표현으로 하면 깨끗하게 하느냐.
네네네. 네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이제 부패나 비리 이런 것과 연루되지 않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정치를 하지만 이게 생계수단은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모습의 국가, 또 나라, 국민 이런 것을 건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지요.
그러시군요.
물론 뭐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네네.
그렇지만은 항상 어떻게 품위를 지킬 것인가, 어떻게 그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쌓을 것인가 하는 것을 고민하면서 정치 활동을 하면 그래도 조금 낫지 않나 그런 판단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의원님 올바른 정치의 이미지를 갖고 계신 것만치, 국가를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올바른 정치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 주실 것이라고 저희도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부탁드리고요. 의원님 이렇게 모시고 말씀 듣다 보니까 어느덧 준비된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남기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정치가 국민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야 되는데 그 반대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점에 대해서 책임 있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정치가 또 지금까지 국가 발전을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해온 그런 측면도 있고 또 정치의 변화를 통해서 국민에게 힘이 되는 그런 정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앞장서서 그런 정치의 변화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을 제대로 섬기는 정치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동은 말보다 그 소리가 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힘이 되는 정치를 표방하는 정세균 의원이 앞으로도 행동하는 정치인으로서 남아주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